뭐야, 왜 이래? 뒤 소리.
저 아니에요?
어, 왜 이러지?
헤드셋 거꾸로 끼신 거 아니죠?
아닌데? 제대로 꼈는데? 소리가 이상하게 들려. 왜 이러지? 왼쪽에 내렸다고 네.
아까 노핑이 하나 갔고
네.
오른쪽 260. 지금 찍은 노핑에 하나 간 거 같은데요?
이 판은 콩비지를 써볼까?
어?
차 소리.
잡으세요.
이거 아니에요.
한 대.
어? 어? 소리 났던 것 같은데?
아, 제 앞에, 제 앞에, 제 앞에. 진짜 제 앞에.
너무 먼데? 잠깐만요.
정확하게 노핑.
너 쏘는 거냐?
네. 그 딱 담벼락 뒤에 있어요. 윙구사랑 어우씨.
아, 확인, 확인해.
네.
개피.
뒤에 또 쏜다.
나 피 먹는 중. 앞에도 있다, 저기.
쓰레기통 뒤에.
확인. 개피.
건물 뒤, 건물 뒤. 건물 뒤, 형구나.
하나 기절, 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.
오.
집 안에 들어갔어요. 아니다. 아!
다 컷. 누나 살려. 나 대희 살려.
미쳤다. 저,
아니, 2층에서 뛰어내리려고 그랬는데 2층에 창문이 없어. <laughs> 한 바퀴 돌다 왔어요.
와, 저 얘가 확장kill 낼 것 같아가지고 계속 막, 아, 이리 굴르고 막 저리 굴르고 막.
봤어. 다리만 보였어요.
와, 아, 차마 말을 할 수 없을 만큼. 아,
아까 이 창고에 초코 있던데 초코 먹었어?
아니?
초코 이 창고 오른쪽 끝에 있어.
이 창고는 어디요?
네가 있는 창고.
아, 니 창고.
<laughs>
없구만, 뭘.
있다니까 UMP 있는 데 있을걸? UMP 있는데 봐봐.
UMP도 없구만.
있다고 잘 찾아보시라고요. 제가 봤는데.
너 설마 벡터 보고 너 초크라고 본 거냐?
어? 아니야?
빨리 잘못했다 해요, 빨리.
아, 죄송합니다. 그거 아니에요?
똑바로 보세요.
어? 여기 있었는데?
아시겠어요?
형 초크 필요해요?
필요하죠.
드릴게요.
아, 아까 손잡이 있었는데 어디 갔냐? 아, 있다. 아, 씨. 아, 때린다고 이걸? 참. 어이가 없네.
아이고, 대탄 필요하신 분 없죠?
네, 저 있어요.
데킥 필요하신 분?
저 데키 2개. <clears throat>
그러면 없는 걸로 알고.
있어요. 네.
하크밖에 없네. 뭐여, 렉이고.
지금 좀 심한 것 같아요.
아, 뭐여, 이거 자꾸 왜 이래, 렉이.
홀로 필요한 사람 있나요?
Hi.
아, 여기 앞에 <clears throat> 저 있는데 뿌려놨어요. 여기 다르게.
혹시 희귀템 좋으신 분 없겠죠?
네.
SR 혹시 스크스 좋아하시는 분?
저 스크스 들고 있어요.
파츠는?
파츠는 대탄밖에 없어요.
일로 와보세요.
어이구, 어이구, 감사합니다. 데킥 필요하신 분 없죠?
네.
감사합니다.
여기도 차가 제니젠 되네요.
예, 거기 있더라고요. 저 <clears throat> 아까 보니까. 여기 털려 있다요.
있다요.
네네.
형 초크 아직 필요하시죠?
네.
이배를 쓸까? 이배가 되게 잘 맞긴 하던데. 그래서
홀로에서 시프트 누르면 2배예요.
저 홀로 안 쓰거든요.
아시겠어요?
저 홀로 안 쓰거든요.
차.
레드에서 시프트 눌러도 2배예요.
네, 알겠습니다.
우하.
초크죠.
Hi.
<laughs> Hi hi.
Hi.
아, 안녕하세요.
진짜 때리면 쏜다, 진짜로.
나도 쏜다.
진심이다.
나도 총 있거든. 어.
<laughs> 아!
<clears throat> 데이는 없어요?
있어요.
데이 왜 이렇게 힘이 없어?
지금, 아니, 지금 이 두
아니, 진짜 적당히 해야지.
어?
응?
분이서 지금 서로 쏘고 때리고 지금 그러고 있어가지고 제가 말할 그게 안
적당히 해야 돼. 어? 적당히 해야 돼.
어, 어,
돼요. 형도
지금 까빠가 40 나왔다, 40.
제 화면 한번 보실래요?
어떻게 봐?
트위치 켜놨어요. 아, 제발.
페이스?
트위치.
하.
트위치?
네.
뭐라고 검색하면 나와?
제 아이디 그대로 검색하면 나와요.
Yarna?
네. 이분들 이상해.
저 그거 좀 드링크 좀 주세요. 저 마지막 남은 저 붕이 5개밖에 없어요.
Yarna TV 이거 맞아?
맞을걸요?
아니, 내 외국인 여자 나오는
Yarna 치고 생방송 누르면 나올 거예요.
Yarna
다 어디 가셔?
밑에 짝대기. 언더. <clears throat>
밑에 짝대기
네.
왜 다 따로 가요?
고양이 모양? Yarna 없네. 이건가? 이거 외국인 건데? 무늬 누나 활약상. 누나 저 쌌어요?
그건 동영상. 그러면 맞는데? 그거 생방송 누르면 나올걸요?
험맹인가 봐. 이런 거 배워야 돼.
예, 그래서 제가 일부러 예, 까빠 1까빠 하나 있어요.
까빠만 찾고 움직이자. 못 봤어.
여기, 여기, 여기.
나 앞에 집 가서 먹고 올게.
형구 나 왜 이렇게 일찍 퇴근했어?
뭐가 일찍 퇴근해. 평소대로 퇴근했는데.
그래?
차 소리 나요? 저 오른쪽에 멀리.
발소리가 멀리 나는 소리가 들려요?
아니 차 소리, 차 소리.
아, 차 소리. 아, 왜 이분들 다 따로 놀아? 빨리, 빨리 둘 중에 하나 잘못했다 해요. <laughs> 빨리.
내가 잘못했어. 뭐가?
지금 서로 강 끼고, 서로 지금 강 끼고 만날 생각을 안 해요.
잘못했어요. 삐졌어?
가자, 넘어가자, 돼요.
뭐야? 견우와 직녀야?
Yarna.
요 집에 세운 것 같아요.
네.
이제 근처에 소리 나는데.
이거 지금 바퀴
이건가? 지금 하고 있는 거야? 맵 보고 있어, 너?
그럴 거예요. 아니, 차.
차 타고 있어?
네.
아, 이거네. 오, 야, 좋다.
근데 제가 게임하고 있을 땐 대화를 못 봐요. <laughs>
저 여기 밑에 집에 3명, 4명.
대화 칠 수 있나, 이거?
제가 찍은 집에, 여기 앞에 집에 여기 4명 있어요.
아니야, 나 아이디 없어.
여기 2개.
누나 싸우지 마요.
아씨, 그래요?
아, 기름 없어. 씨발.
차 타고 오지 마세요.
책.
촤. AR 앞에 남는 거 없으시죠?
음.
애니멀리?
이제 안 보이거든요. 전 여기 4명 있었어요.
그 밑에요?
집에 숨어 있을 것 같아요. 네네.
네.
자기장은 좋거든요.
집에서 저희 쳐다봤어요. 그 파핑집 왼쪽 창문. 아, 스나 들었어요.
근데 관전 너밖에 못해, 이거?
네네. 그냥 제 화면만 형이 볼 수 있는 거예요.
아, 아. 나 쏴버려, 머리.
그리고 제가 하는 거랑 거기 나오는 거랑 한 10초 정도 차이 있어가지고.
맞아.
주황핑에도 있다.
한 대 맞췄어요. 왼쪽 창문.
네.
나이스.
오른쪽 창문 한 대.
오, 나이스.
자기장 좋아요.
아!
죽었어?
기절했어요.
뒤로 살릴 수 있죠?
예, 예. 아니, 그렇게까지 안 해도.
티티티티티.
12명.
재밌네.
보는 것도 재밌다니까요. 근데 진짜 잘하는 사람 거 보면 더 재밌을 거예요.
되게 잘해.
아, 뭐야?
니마?
에? 이거 다른 각이에요.
다른 쪽에서도 쏜다니까?
150 방향인 것. 그냥 지나가다 맞았어요.
뛰고 있어요. 160. 멀리 뛰고 있어요.
저 세 번째예요.
살리고 있죠?
또 누웠네.
형, 드링크 하나 있어요? 너무하잖아.
아, 160에 있던 애들이랑 집이랑 싸울 것 같은데?
그럴 거예요. 저희 가만히 있죠. 아까 저희 건너온 다리 있잖아요. 그 다리 쪽에서 오지 않는 한은 저희가 싸울 일은 없을 것 같아요.
네네.
서클 무지 좋고.
아직 그 집에 있어요.
와, 치킨 가자. 이렇게 두 번째 판 치킨을.
25. 뛴다. 하나 기절.
저 배추맛이요?
하나 컷.
집에 붙었나 본데, 밑에 그러면?
연막 가고 오겠다.
연막불인데.
1등 가야겠다. 자기장 왜 이렇게 좋아, 계속?
형이 깐 거예요?
담벼락.
집에서 잠깐 나왔어요.
35 담벼락. 예미사.
얘네 집에서 나왔는데 어디 갔는지. 밑에 돌멩이.
일단 무리만 안 하시면 굿.
네. 70방향 돌멩이 2명 이상 봤어요.
집. 담벼락.
에피. 쟤 죽을 건데?
경박사?
얘 뛰어요. 우리 집 쪽으로 와요.
경박사 죽었어요.
80방향 2명. 80방향 나무 세 그루 있는 거 2명 붙었어요. 왜냐면 여기.
와, 자기장.
아, 폭미스!
폴리스가 뭐예요?
폭.
폭미스. 제가 폭감대.
아, 홈리스.
이거 지금 그냥 들어가죠?
아, 왜 이게 되지?
누나 풀도핑하고 이거 있나?
네, 있어요. 싸운다, 얘. 아, 왼쪽에도 있어요. 155방향.
이거 지금 그냥 서클 들어가는 게 나아요.
네, 저 피 좀 사고 갈게요.
무슨 소리야? 우재형 잠시만.
아, 아.
집 쪽으로 2명 붙었어요.
오른쪽에 둘. 하나 기절.
아, 집 뒤에 둘.
오른쪽에, 왼쪽에.
집 뒤에 둘일 가능성?
두 명. 라스트. 나이스.
와, 졸라 멋져.
아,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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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야야. 저 쩔었죠?
우와.
여보세요? <laughs> 저기요.
잘했어.
<laughs>
와, 진짜 잘한다.